음. 다육이입니다. 원래 이 시간은 집에 햇빛이 엄청 쨍해야 되는데 약간 구름이 많이 꼈어요. 좀 보습감 있는 스킨을 이용을 해가지고 피부결 좀 정돈 좀 해줄게요. 그리고 지금 또 여기 이렇게 트러블들이 떴어요. 그걸 좀 재워주기 위해. 오늘은 영양감 풍부한 앰플이랑 크림 같은 걸 바를 거예요. 이제 제가 나이가 조만간 앞자리가 바뀌는 나이를 <laughs> 보고 있다 보니까 약간 어, 얼리 안티에이징이라고 해야 되나요? 제가 피부에 탄력이 진짜 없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좀 탄력도 관리해주고 해줄 수 있는 그런 크림을 지금 쓰고 있는데 이게 지금 엄마랑 같이 바르고 있거든요. 엄마가 너무 좋다고. 아무래도 안티에이징 크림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이십 대 후반인 저보다 어, 오십, 육십 대이신 우리 엄마 나이대에 쓰시면 좀 바로 어, 이거 좋다. 일반 크림보다는 확실히 좀 엄마가 좋다라고 느끼더라고요. 오늘은 이 셀몽드 제품을 쓰고 있는데 요거는 셀몽드의 앰플이에요. 낱개 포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를 하루에 하나씩 사용을 하고 있는데 얼굴을 일단 얇게 펴준 다음에 이렇게 탄력 크림이니까 <laughs> 그리고 이렇게 지압도 해주면서 바르고 있어요. 이제 이 앰플이 완전 고농축 앰플이라고 해요. 그래서 피부 리프팅, 탄력, 볼륨에 정말 좋다고 해요. 그래서 뭐 이십 대 중반부터 좀 가볍게 이제 얼리 안티에이징을 원하시는 분들한테 굉장히 추천드리는 제품인데요. 이게 가격대가 조금 비싸기는 하지만 어, 딸 그리고 뭐 엄마 같이 쓸 수 있는 라인인 것 같아서 지금 저도 엄마랑 굉장히 잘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밤마다 하루에 하나씩 꼭 지금 바르고 있는 중이에요. 그리고 같이 바르는 크림인데요. 요거는 진짜 되게 제형이 신기한 게 이렇게 산소 기포가 있어요. 이게 크림 이렇게 윗부분에 이렇게 기포 현상이 살짝 일어나는데요. 이렇게 피부에 얹어서 바르면 되게 부드럽게 스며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보습, 영양, 탄력 이런 기능을 가지고 있는 안티에이징 크림입니다. 최대한 이렇게 좀 중력을 거스르는 <laughs> 위쪽으로 이렇게 올려주면서 그렇게 해서 펴발라주고 있어요. 뭔가 이런 겨울철에 좀 깊은 영양을 주고 싶다 할 때 이렇게 바를 수 있는 크림인데요. 얼굴에 확실히 쫀쫀함은 남아있는데 겉에 겉돌아가지고 막 뭐에 묻을까봐 걱정이라거나 뭐 그런 제형은 아니고요. 피부가 건강해지는 느낌입니다. 이 상태로 바로 자도 되는데 오늘은 좀 특별히 관리하는 핵산 미라클 앰플 마스크. 요 마스크팩 안에 그냥 에센스가 아니라 앰플이 들어있다고 해요. 그래서 훨씬 일반 마스크팩보다 더 영양감도 높고 피부 탄력에 더 좋겠죠. 저는 이제 요 마스크팩을 쓸 때 이왕이면 이런 영양가 있는 게 겉에 있는 게 말고 피부 속까지도 깊숙이 들어갔으면 해서 이런 뷰티 디바이스도 같이 사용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럼 훨씬, 그러면 그냥 마스크팩만 붙이는 것보다 효과가 훨씬 더 좋겠죠. 다른 거는 어, 마스크팩 다 쓰고 나서 안에 에센스가 남잖아요. 가끔가다 그냥 버릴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요거는 앰플이 들어있다 보니까 어, 너무 아까워서 <laughs> 남은 걸로 진짜 막 온 몸을 구석구석 다 발라줍니다. 앰플이 정말 듬뿍 발라져 있어요. 정말. 아, 아이고, 아이고, 흐른다, 흘러. 한 방울 한 방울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이렇게 마스크 시트를 우와, 목에도 바르고 팔에도 발라주고 이 마스크는 한 이십 분 정도 하고 있어도 된대요. 그래서 세 단계를 다 하려고 해요.
이 앰플이 정말 듬뿍듬뿍 들어있어가지고 계속해서 손에 계속 묻어나와요. 지금 계속 다리에 바르고 있어요. 짠! 피부가 맑아진 느낌? 팩을 하고 저렇게 디바이스도 같이 쓰고 그러면은 확실히 피부가 좀 맑아진 느낌이 나더라고요. 지금 굉장히 얼굴도 촉촉하고 앰플도 굉장히 넉넉하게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턱 라인 마사지도 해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좀 이런 얼굴 라인, V라인 네, 효과가 좋은 것 같더라고요. 다른 마스크팩은 하고 나면 할 때는 촉촉하지만 하고 한 몇십 분 후에는 또 건조해가지고 저는 수분 크림을 더 바르거나 페이스 오일로 꼭 이렇게 덧입혀줬어야 됐거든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만 하고 뭐 크림을 바르면 더 좋겠지만 저번에 바로 한번 잡았는데 낮에 일어날 때도 꽤 촉촉했어요. 안티에이징에 관심 많으셨던 분들은 어, 지금부터 관리를 해볼까 말고 바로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전에 사용을 한 이 마스크팩을 또 두 분에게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한 세트에 다섯 장이 들어가져 있어요. 그래서 한번 가족이 사용을 해보시기에도 딱 좋고 그래서 또 두 분에게 나눔을 하려고 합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요. 꼭 참여해주시고 탄력 있는 피부 가꾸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